말씀의실재 5월 6일 금요일. 당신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4장 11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는 것은 우리가 그 사랑을 나누는 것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나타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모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은 하나님의 사랑이셨습니다. 사복음서는 사랑의 화신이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그저 사랑을 가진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분은 육신이 된 사랑이셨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계시된 진리 중 가장 놀라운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완벽한 사랑의 표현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예수님을 알기 전까지는 그 사실이 당신에게 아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양한 상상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할렐루야. 성경은 예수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각 사람을 통해 그분의 성품, 능력, 사랑, 의의 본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이 당신 안에 그리고 당신을 통하여 나타나는 것은 영적 성장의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말, 생각, 태도, 행동에서 점점 더 나타날 때 당신은 진정 영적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기능하는 것은 당신의 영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과 본성의 나타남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백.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부어졌습니다. 사랑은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표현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장하며 나의 말, 생각, 태도, 행동을 통해 점점 더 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할렐루야.